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구백이 강 낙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낙원인데요. 이 낙원에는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또 낙원에 무엇이 있는가 봤더니 생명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낙원에 누가 들어가는가 보니까 이기는 그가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기는 그가 되어야만이 우리도 낙원에 이제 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기는 그는 이기는 자이죠. 요한일서 오 장 오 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그래서 여기서 이기는 자는 예수님이 세상을 이긴 것처럼 우리도 이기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낙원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낙원은요, 말할 수 없는 말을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사 절을 보시게 되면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그래서 낙원으로 이끌려간 자가 있는데 이 낙원은 셋째 하늘이라고 했고 낙원으로 이끌려간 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이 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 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래서 이 낙원은 셋째 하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낙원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한 사람이 말할 수 없는 말을 듣는 자로서 생명나무의 길을 인도하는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은 인자 같은 이로서 계시록에 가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촛대 사이에 인자 같으니까, 인자는 예수님이시잖아요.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발에 끌리는 옷을 입었다는 것은 에베소서 육 장에 보시게 되면 전신갑주죠. 이러한 전신갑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슴에 금띠를 띠고 출현하는 그 인자 같은 이가 나타나죠. 이러한 인자 같은 이가 이 생명나무의 소식을 전달해주는 그런 자이고요. 말할 수 없는 말을 듣는 자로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생명나무가 나왔는데요. 이 생명나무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그러한 나무라고 했습니다. 잠언 십삼 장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소망이 더디 이루게 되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나니 소원이 이루는 것은 곧 생명나무라. 그래서 우리가 소원을 이루려면 바로 생명나무를 만나야 되고요. 이 생명나무가 인자 같은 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인자, 인자는 예수님이신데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참 포도나무요. 그래서 인자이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시고요. 인자 같은 이는 생명나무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낙원으로 인도해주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인자 같은 이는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입에서 나오는 검은 말씀의 검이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여기에서 어, 해가 어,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해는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처럼 힘이 있는 그러한 자이고요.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고 했는데 이 별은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시게 되면 별은 사자를 이제 상징을 합니다. 이 사자가 선지자도 되고 하나님의 그러한 사명자도 이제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일곱 그러한 선지자를 거느리고 있는 자로서 계시록 사 장 오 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일곱 등불로 출현을 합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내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곱 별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비슷한 내용이 계시록 오 장 육 절에도 보시게 되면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곱 영을 갖고 있는 자가 인자 같은 이고요. 여기에서 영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갖고 있는 일곱 선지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자가 인자 같은 이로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증거해주는 그런 자로서 예수님께서 보낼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해주는 성령이 보낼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습니다. 관주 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보혜사가 대언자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 보혜사시고요. 예수님의 대언자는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영은 진리의 성령인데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시고, 어, 보혜사시고요. 예수님이 보내시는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로서 진리의 성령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해 주는 자는 진리의 성령이 증거해 주고요. 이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장래일은 앞으로 되어질 계시록의 사건을 알려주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지요. 그래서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임하는 성령이 아니고 가르치는 그러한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가르친다는 것을 볼 때 이 보혜사 성령은요, 우리도 가르침을 받아야 하고요. 이 보혜사 성령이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진리의 성령은 이제 증거한다고 그랬고요. 계시록 십구 장 십 절 그 밑에 부분에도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진리의 성령인데요. 여기 진리라는 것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말씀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시게 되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시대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그러한 자들은 진리의 성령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라는 것입니다. 이 생명나무는 말 그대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나무이죠. 나무는 예수님도 나무로 상징되어 있잖아요. 포도나무로 상징되어 있죠. 그래서 이 시대는요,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보낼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예수님을 증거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시대는 생명나무의 그러한 말씀을 듣는 자가 하나님의 낙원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워 먹게 하리라. 창세기 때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잖아요. 근데 계시록에 가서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는 것을 먹는 자가 하나님의 낙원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기는 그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워 먹게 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도 이기는 그를 따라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낙원은요, 어디라고 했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 있는 곳인데 셋째 하늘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사 절을 보시게 되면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말할 수 없는 말을 듣는 곳이 낙원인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 이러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고요. 낙원이 셋째 하늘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이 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십사 년 전에 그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셋째 하늘이 있다는 것을 볼 때 첫째 하늘도 있고 둘째 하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에는 어, 사단들도 거할 수 있는 그런 하늘입니다. 여기 낙원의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자가 생명나무로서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이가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출현하는데 이 인자 같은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셋째 하늘에 가, 이끌려 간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인자 같은 이는 오른손에 일곱 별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그래서 이 일곱 별은 하나님의 일곱 눈이라고 했습니다. 스가랴 삼 장 구 절에 보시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그래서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는데 이 한 돌은 인자 같은 이고요. 예수님은 열두 배를 갖고 계셨죠. 예수님은 머릿돌로 상징되었는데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은 머릿돌로 상징되어 있고요. 이 오른손에 일곱 배를 갖고 있는 인자 같은 이는 한 돌로서 눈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일들이 작은 일로 나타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멸시를 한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사 장 십 절을 보시게 되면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행하는 여호와의 눈이라고 했습니다. 이 일곱 별이 여호와의 눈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소원을 이루려면 이 생명나무를 만나야 한다, 만나야 합니다. 잠언 십삼 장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소망이 더디 이루게 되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나니 소원 이루는 것은 곧 생명나무라. 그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려면 낙원에 가는 게 우리의 소원이죠. 생명나무를 만나서 하나님의 낙원의 인도함을 받아야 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생명나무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낼 보혜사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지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이 보혜사는 대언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보혜사는요, 파라클레트인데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에 곁에 부름받은 자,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이 이 보혜사입니다. 이 보혜사는 이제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 보혜사시고요. 예수님의 대언자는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 진리의 영은 생명나무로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 생명나무가 받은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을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증거를 해주는데 생명나무가 증거를 해주고요. 또 다른 보혜사가 증거를 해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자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인자 같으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구백이 강 낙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